안녕하십니까? 오늘 뉴스의 주제는 유명 학원 로고 가방 현상입니다. 최근 학부모와 학생들 사이에서 학원 로고가 새겨진 가방의 의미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왜 발생했는지, 어떤 배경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 온라인 카페에 유명 수학학원인 A학원의 에코백을 함께 만들 학부모를 찾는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도 이 가방을 찾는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자녀가 재원 중인 학원으로 학생 실력 평가 분위기가 팽배한 가운데 유명 학원 로고가 새겨진 가방이 자녀 성적을 나타내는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학원 입학 시험을 통과하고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일종의 보상 심리도 작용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하지만 이러한 현상에 치우치기보다 자녀의 학습 자신감을 위한 부모 역할과 고려사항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